안녕 친구들, 다시 돌아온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비법 전수!
오늘 너희에게 시즌1 베이와 시즌2 베이의 개조 비법을 알려주지.
루이 나이스! 나의 질리언 제우스가 더 강력해진다면 아주 골치 아프겠는걸? 냐.
자, 그럼 시즌 1, 2 베이의 최강의 조합을 찾아보자구. 나의 제노 엑스칼리버와 시즌2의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만나면 엑스칼리버 레이어의 3단 어택 기술에 연타와 방어, 원심력까지 갖춘 스태미너형 어택 베이 엑스칼리버 4CI로 변신! 자, 그럼 두 번째, 나의 제노 엑스칼리버와 시즌2의 크라이스 사탄을 합치면 레이어 3개, 드라이버 2개, 총 5개의 롤러가 상대의 공격을 막아주면서 최대급 디스크에 공격 능력을 겸비한 디펜스 계열 크라이스 사탄을 MLP로 개조 성공!
나의 시즌1 라그나로크와 시즌2 갓 발키리가 만나면 갓 발키리의 바운드 칼날과 스프링을 통해 묵직하고 강력한 한방 어택, 자유회전축으로 오랫동안 버틴다고. 최고로 무거운 디스크를 장착한 갓 발키리 GR로 변신! 시즌2 블레이즈 라그나로크와 와일드 와이번이 합치면 와이번의 소형 칼날 4장으로 연타, 대형 칼날 4장으로 방어, 그리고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프레임이 연타와 방어를 도와 더욱 강해진 와일드 와이번 4CO로 변신!
이제 내 차례인가? 나의 질리언 제우스와 시즌2 갓발키리가 만나면 갓 발키리의 리부트 드라이버로 배틀 후반 재가속 시 공기 저항이 적은 제우스의 디스크 도움을 받아 더 강력하게 부활한다고. 부활의 신 갓 발키리 IRB 탄생! 그리고 나의 질리언 제우스와 시즌2 크라이스 사탄을 개조하면 나의 질리언 제우스 레이어에 내장된 메탈볼로 밸런스와 스태미너를 유지! 크라이스 사탄의 두 개의 루프롤러로 오버피니쉬까지 막아주는 가장 오래 도는 방어형 베이 질리언 제우스 2GLP 개조 성공! 야하!
나의 로스트 롱기누스와 시즌2 크라이스 사탄이 만나면 내 롱기누스 레이어가 가진 엄청난 파괴력에 사탄 디스크의 두 개의 칼날이 흔들림을 잡아주어 정확하고 강력한 버스트 어택을 할 수 있는 좌회전 최강 어택 베이 롱기누스 2GSP 변신! 이건 슈 대신 내가 설명하지. 스톰 스프리건과 갓발키리가 만나면 갓발키리 레이어에 내장된 스프링을 통한 강력한 공격뿐 아니라 지구력까지 겸비한 공격형 밸런스 베이 갓발키리 KU로 개조!
어때? 나의 개조 비법이 가장 끌리지 않아?
나의 질리언 제우스가 얼마나 강해지는지 빨리 확인해봐야 되겠는걸?
더욱 강력해진 시즌2와의 조합으로 우리를 찾아오라고!
3, 2, 1, go shoot!